그래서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예, 건축 신고입니다. 자, 신고가 어려워요. 자, 오늘 여러분 컨디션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걸로 알고. 자, 자 그러면 건축 신고 대상, 자, 허가 대상 건물이라 하더라도 원래는 건축이나 대수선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돼요. 허가 대상 건축물이라 하더라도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미리 신고함으로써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그래서 신고도 넓은 의미에서는 허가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허가의 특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신고한 자가 신고를 했으면 공사를 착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몇 년 이내 착수하잖아요. 일 년 이내 착수하자면, 여러분이 허가 받았으면 이 년 내 착수하자면 허가를 취소해야 되는데, 그죠? 예, 신고는 일 년 내 착수하자면 신고 효력은 상실합니다. 그래서 신고 나오면 일 년이라는 얘기예요. 일 년 내에 착수하자면 신고의 효력은 상실한다. 자, 그런데 단 여기서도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어때요? 일 년의 범위 내에서 연장할 수 있다. 미호도 다시 한번. 허가도 마찬가지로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일 년의 범위 내에서 연장할 수 있었죠. 신고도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일 년의 범위 내에서 연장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신고하면 허가를 받은 것을 보느냐. 자, 거기에 있는 신고 대상이 있어요. 자, 이것을 뭐 삼표 연탄 공장은 예, 대농이 인수했는 박완 그러는데, 자, 여기서 이제 하나씩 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또 하나는 신고를 하면 이제는 그 허가권자가 신고 수리를 하라고 그래요. 그러면 신고가 있으면 몇 일 이내 수리를 하냐면 오 일 이내 수리를 해야 돼요. 자, 그렇게 보시고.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일 번에 바팔로가 나오네. 바닥 면적 합계 바팔로. 우리 버팔로라는 메이커 있죠? 버팔로. 자, 근데 여기는 이미 있는 건물, 이 건물 이야기해요. 지금 이 건물, 이 건물 이렇게 있잖아요. 이 건물에 이렇게 있는데, 있는데, 예, 바닥 면적 합계, 이 바닥 면적 합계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중축이나 개축이나 재축은 신고로서 가능하다는 얘기. 이 건물 바닥 면적 합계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중축이나 개축, 재축은 이것은 신고하면, 신고하면 허가가 있는 것을 봐요. 그런데 이 건물의 바닥 면적 합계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초과하는 중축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허가를 받아라. 있는 건물에 대한 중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있는 이 건물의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중축, 개축, 재축은 신고다. 그러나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중축은 허가를 받아야 돼요. 초과하는 중축, 개축, 재축은 허가를 받아야 돼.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중축, 개축, 재축은 신고다. 자, 그래서 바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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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팔로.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볼 것은, 먼저 볼 것은 거기에 예, 사, 닐번 봐요. 닐번. 자, 닐번. 자, 연일, 연일 나옵니다. 연일, 연일, 연일. 자, 여러분이 여기 이제 제가 신축이라고 써놨네. 신축. 여러분이 인천시에서 우리 학원 뒤에 땅 사가지고, 땅 사, 여기는 이제 없는데 새로 짓는 거예요. 땅을 사가지고 건물을 짓는데 여기에다가 한 동을 짓던 아니면 일 층짜리를 짓던 아니면 이 층짜리를 짓던 아니면 두 동을, 두 동을 짓던 상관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예, 그 연면적 합계가, 연면적 합계가 백 제곱미터 이하의, 이하의 신축은, 신축은 예, 신고하면 돼요. 자, 여기가 예, 일 층짜리 바닥이, 바닥이 백 제곱미터인 단층짜리 건물을 새로 지을 거예요. 그러면 허가받아야 신고해요. 신고. 근데 여기 있는, 근데 일 층은, 일 층은 여기가 백 제곱미터, 이거는 백 제곱미터 이하니까 백 도 들어가잖아요. 자, 이 단층짜리 일 층을, 일 층을 바닥이 백 제곱미터인 건물을 신, 신축할 거예요. 이거 신고하면 돼요. 근데 여기는 이제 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예, 일 층의 바닥이 오십이고, 오십 제곱미터이고, 이 층의 바닥 면적이 팔십이 돼. 네, 이 층의 바닥 면적이 삼십이 돼. 그리고 이렇게 이 층짜리 지을 거예요. 일 층의 바닥 면적이 오십 제곱미터이고 이 층의 바닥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인 이 층짜리 건물을 지을 거예요. 이거 허가예요, 신고예요? 무조건 한 동을 짓던 두, 이 층을 짓던 두 동을 짓던, 어, 여기는 두 개 동이에요. 근데 이, 이 하나의 땅에서 여기가 오십, 오십 두 동을 바닥 면적이 오십, 오십 두 개를 지을 거예요. 따로. 자, 이것도, 이것도 허가예요, 신고예요? 신고 무조건, 무조건 한 난을 짓던 두, 이 층을 짓던 삼 층을 짓던 두 동을 짓던 이 땅에서 연면적 합계가 백 제곱미터 이하의 신축은 신고란 이야기. 연일, 연일. 근데 여기 그러면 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면 이게 백 제곱미터 초과하고 이게 백 제곱미터 초과하고 이게 백이 초과되면 이건 뭐 하느냐 이게요. 허가를 받아요. 그래서 연일이, 연일이 이게 기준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런데 예, 연일 이게 이제 신고인데, 이게 신고인데 그러면 반대로 이야기하면 연면적 합계가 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이런 신축은 허가를 받으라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그런데 도시가 아닌 지역, 도시가 아닌 지역, 도시가 아닌 지역이 어디예요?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우리 시골이죠. 도시가 아닌 지역이야. 도시가 아닌. 도시가 아닌 지역에서는 좀 기준을 완화해 주겠대. 기준이 연면적 백이 아니라 도시가 아닌 지역에서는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이백 미만이고, 층수가 삼 층 미만인 건축물의 건축은 신고로서 가능하다. 비도시지역은 규제를 완화해 주는 거 이 번, 이 번 있죠? 예, 이 번 도시가 아닌 지역은 관리, 농림, 자연환경 보존지역은 이 미 삼 미까지는 이 미 삼 미까지는 신고다라는 이 미 삼 미까지는 신고다. 연면적이 이백 미만이고 층수가 삼 층 미만인 건축물의 건축은 신고다. 이 미 삼 미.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여기까지는 봐주지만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층수가 삼 층 이상이면 허가받아라. 자, 그러면 여러분이 아까 여기서, 여기서 지금 인천시에서, 인천시에서 이 층짜리, 이 층짜리 건물을 짓습니다. 이 층짜리 건물을 지면서 예, 연면적이 백오십 제곱미터. 여기는, 여기는 백이고 여기는, 여기는 오십 제곱미터인 요걸 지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허가를 받아야 돼요? 아니면 신고예요? 연면적 백 제곱미터 이하면 신고고 백이 초과되면 허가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건 여러분이 허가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연일이니까, 연일이니까. 그런데 저기는 시골에 관리지역이나 농림지역이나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 이 층이면서 연면적이 백오십 제곱미터 짓는데 이건 뭐 한다는 이야기예요? 이건 신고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미 삼 미까지는 신고다. 그래서 연이라고 비교를 딱 하시는 거예요. 연일 이 미 삼 미까지는 연면적 이백 미만이고 층수가 삼 층 미만인 건축물의 건축은 신고다. 단, 단 니은번에 보니까 이 미 삼 미까지 신고인데 그 지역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나 방재지구나 그리고 붕괴 위험지역은 제외한다. 제외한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건, 그건 무조건 허가를 받으라는 이야기죠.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나 방재지구나 붕괴 위험지역. 자, 이런 지역은 제외한다. 자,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예, 디귿번하고 니을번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디귿, 니은. 자, 우리 원래는 대수선. 자, 대수선 우리 앞에서 여덟 가지 있었잖아요. 대수선 있었죠? 대수선 있었어. 원래는 건, 건축이나 대수선은 허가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이런 건물에 대해서는 신고로서 가능하대. 대수선. 자, 어떤 건물에 대해서는 신고예요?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미만이고 층수가 삼 층 미만인 건물에 대해서는 신고다. 이 미 삼 미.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층수가 삼 층 미만인 건물에 대해서는 뭐 한다고요? 신고다. 그러니까 연면적이, 예, 연면적이 백오십 제곱미터이고 층수가 이 층인 건물을 대수선할 거예요. 이런 건물을. 이거 허가예요? 아니면 신고예요? 예, 연면적이 이 백오십 제곱미터 층수가 이 층인 건물을 대수선할, 이거 대수선할 거예요.
허가예요, 신고예요? 이미, 삼미는 무조건 신고란 이야기예요. 이미, 삼미. 연면적 이백 미만이고 층수가. 근데 우리가 대수선은 증설에 해당하는 대수선도 있고 수선에 해당되는 대수선이 있었잖아요. 자, 그래서 증설은 무조건 예, 주요 구조물 증설한 건 대수선, 예, 다 예, 증설은 대수선이었고, 수선은 뭐 삼십 제곱미터 이상, 세 개 이상 수선할 때 대수선이었잖아요. 증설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든 수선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든 이미 삼민 건물에 대해서는 무조건 다 신고해요. 그러면 반대로 이야기하면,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제 어떤 논리가 나와요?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층수가 삼 층 이상인 건물에 대해서는 허가를 받으라는 이야기죠. 그럼 이 건물은 지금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 이상이고 층수가 삼 층 이상인 건물이잖아요. 이 건물에 대해서는 뭐 해야 된다고요? 허가를 받으라. 그러면 우리 주변에 이미 삼미가 아닌 건물이 많아요, 작아요? 겁나 많잖아요. 이거 다, 다 여기 이미 삼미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건물들은 대수선할 때 다 허가를 받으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민원이 폭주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거기에 있는 게 나온 거예요. 이미 삼미가 아닐 때는 이 건물 이야기입니다. 이 건물에 대해서는 이미 삼미가 아닌 건물 대해서는 수선에 해당하는 대수선만 신고고 증설에 해당하는 대수선은 허가를 받으래요. 이미 삼미인 건물은 증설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든 수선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든 무조건 다 신고인데 이미 삼미가 아닐 때는 수선에 거기 다 삼십 제곱미터 이상 수선 세 개 이상 수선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뭐 수선 다 수선이란 말만 나오잖아요. 수선에 해당하는 대수선만 신고고 증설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면 허가를 받으래. 허가를 받으래. 그러면 이 건물, 자, 이 건물이 이 건물이 칠 층짜리고 예를 들면 연면적이 이천 제곱미터인 건물이 있어요. 근데 이 건물에 피난계단을 수선할 거야. 피난, 피난계단 수선하는 것도 대수선이요. 피난계단 증설하는 것도 대수선이잖아요. 자, 피난계단 수선합니다. 이거는 허가예요, 신고예요? 수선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면, 수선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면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예, 이것도 규모도 상관없이 수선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면 다 신고란 이야기죠. 그런데 증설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면 이미 삼미가 아닐 때, 이미 삼미일 때만 예, 신고고 이미 삼미가 아닐 때는 허가를 받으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요거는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피난 계단을 증설한다 그러면 뭐예요? 이것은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근데 이거는, 이거는 이, 이 건물에 피난 계단을 증설한다. 물론 피난 계단도 설치가 안 되지만, 자, 이 건물에 피난 계단을 증설한다. 이건 뭐예요? 이건 신고고, 피난 계단 수선하는 것도 신고고. 그래서 여기 이미 삼미가, 이미 삼미인 건물은 그냥 묻지마 대수선이 다 신고고, 이미 삼미가 아닐 때는 그때는 수선에 해당하는 대수선만 신고고 증설에 해당되는 대수선인 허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니까 이렇게 나왔잖아요.
예, 내력벽의 벽면적을 삼십 제곱미터 이상 수선하는 거 다 수선이잖아요. 이거 다 대수선이잖아요. 기둥을 세 개 이상 수선하는 거, 보를 세 개 이상 수선하는 거, 지붕틀 세 개 이상 수선하는 거 다 이거 대수선이잖아요. 이럴 때 이제 이거 이상일 때 대수선이잖아요. 이런 대수선은 신고다. 그리고 또 방화벽, 방화구획을 위한 바닥 또는 벽을 뭐 하는 거예요? 수선하는 거, 수선이라고 했잖아요. 주계단, 피난계단, 특별 피난계단을 수선하는 것은 신고다. 그러나 여기는 증설이 나오면 안 돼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증설에 해당되는 대수선이면 여기는 허가입니다. 허가. 이미 삼미일 때는 뭐 증설이든 수선이든 그런 모든 대수선이 다 신고인데 이미 삼미가 아닐 때는 수선에 해당되는 대수선만 신고고 증설에 해당되는 대수선은 허가를 받아라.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이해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그래서 대수선 그 부분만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자, 닐번 받고, 자, 아까 예, 있는 건물의 예, 바닥 면적 바팔로 증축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증축이 신고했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는 것은 있는 건물에 대한 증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까 여기 이제 대수선을 이야기했고, 이거 증축은 증축이나 개축, 재축은 팔십오였잖아요. 팔십오. 그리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면 허가잖아요. 그런데 예, 여기는 이제 있는 건물에 대한 바닥 면적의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증축, 개축, 재축이고, 또는, 또는 건물 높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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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가 예, 삼 미터 이하의 증축도 신고입니다. 예, 삼 미터. 그러니까 높이는 삼 미터 이하 증축이 신고고, 면적은 있는 건물 바닥 면적 합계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증축은 신고고. 그러면 높이도 이 건물 높이 삼, 삼 미터를 초과하는 예, 증축은 뭐 한다는 얘기예요? 허가를 받으라는 이야기예요. 높이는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면적은 있는 건물의 면적은 바닥 면적 합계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증축, 개축, 재축은 신고다. 그죠? 네, 신고다. 그래서 여기는 높이 삼 미터 이하 증축, 높이 삼 미터 이하 증축, 삼. 그리고 또 표준 설계 도서에 따라서 건물을 짓는데 표준 설계 도면대로 건물을 짓는데 그게 조례가 정하는 건축물이 되면 신고다. 그래서 삼 표, 삼 표, 삼 표, 삼 표, 삼 표는 나오면 신고예요. 삼 미터 이하 증축, 표준 설계 도서에 따라서 조례가 정한 건축물은 신고다. 삼 표, 삼 표, 삼 표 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우리가 일반적 기준은 새로 지을 때는 예, 연면적이 백 제곱미터 이하가 신고고 백이 초과되면 허가사항이죠. 연일, 연일 그랬잖아요. 그런데 공장은, 공장은 뻥 같은 이야기인데요. 네, 신고로서 가능하대. 공장은 연면적 백이 아니라, 연면적 백이 아니라, 연면적 백이 아니라 공장은 이 층 이하로서 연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하인 공장은 신고로서 가능하대. 뻥 같은 이야기인데 이 층 이하로서 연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하인 공장은 신고로서 가능하대. 그래서 공장은 뻥이요 그래요. 공장은 뻥이요. 네, 뻥이요. 뻥 같은 이야기인데 신고서 가능하다. 이 층 이하로서 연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하인 공장은 신고다. 공장은 뻥이요.
뻥이요라는 과자 있죠? 네, 과자 있잖아요. 공장은 뻥이요. 그래서, 예. 근데 나중에 물어봐요. 이요는 알겠는데 뻥이 뭐냐고. 뻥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랬어요. 뻥이 있는 게 아니고 뻥 같은 이야기지만 신고에서 가능하다. 공장은 뻥이요. 자, 뻥이요. 자, 그 다음 아까 원래는 연면적 합계가 백 제곱미터 이하가 신고, 백이 초과되는 신축은 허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 도시 안에도 예, 읍면적이 있습니다. 농수산업을 영위한 읍면적에서는 예, 창고는 이백까지, 축사나 재배사는 사백까지. 창의 축사, 창의 축사, 창의 축사, 창의 축사, 창의 축사는 창고는 연면적 이백, 축사나 재배사는 사백까지는 신고다. 그래서 이렇게 예, 신고 대상 몇 번 이렇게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몇 번 이렇게 검토하면요, 예, 좀 처음에는 좀 어려운 것 같지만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예, 또 이 신고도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어려워요. 자, 그럼 한번 확인해 보죠. 그건 어려운지 쉬운지. 자, 자 보겠습니다. 자, 건축법상 신고 대상이 되는 건축 또는 대수선의 예를 든 것 중 틀린 것은 신고 대상이. 자, 일 번. 일 번 기존 건축물, 이 건물이 있어. 이 건물이야, 이 건물, 있는 건물 증축이잖아요. 자, 근데 얼마까지는? 바팔로 바닥 면적 합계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증축은 신고라 그랬잖아요. 이거 신고 맞습니까? 신고 맞잖아요. 뭐 어려워, 하나도 안 어렵네. 예. 자, 바팔로 있는 건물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증축은 신고다. 자, 그 다음에 대수선, 대수선 큰 수선이잖아요. 자, 대수선은 어떨 때 신고라고 했어요? 네. 먼저 이미 삼인 건물이면 묻지마 하고, 이미 삼이면 뭐 묻지마. 이미 삼입니까 아닙니까? 연면적 이백 미만이고 층수가 삼 층 미만이네. 이미 삼인 건물에 대해서는 무조건 신고 맞죠? 이미 삼인 건축물에 대해서는 신고잖아요. 뭐 증설이든 수선이든 그거 따질 필요 없으니까. 이 연면적 이백 미만이고 삼 층 미만인 건물에 대해서는 신고다. 신고 맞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예, 연면적 합계가 백 제곱미터인 건물의 신축. 연일 연일 나왔죠? 연면적은 신축 백 제곱미터면 하나든 두 동이든 뭐든 상관없이 신고 맞잖아요. 상관. 자, 그리고 기존 건물이 있는데 높이 사 미터 높게 한대. 자, 이거는 허가요, 신고예요. 높이는 높이는 몇, 높, 몇 미터? 삼 표, 삼 표, 삼 표, 삼 미터 이하 증축이 신고잖아요. 그죠? 면적은 바팔로고, 바팔로고 높이는, 높이는 삼 미터 이하잖아요. 그럼 사 미터 높이면 이건 허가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건 허가다. 네, 답은 사 번이 허가사항이다. 자, 그 다음 오 번. 공업지역에서 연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인 이 층 공장의 신축. 공장은 뻥이요. 공장은 뻥이요. 신고 맞잖아요. 신고 맞죠? 뭐 별로 어렵지도 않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몇 번 문제 풀다 보면 충분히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 이분들 보시면 되겠고. 자, 신고 대상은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 체크하셔야 돼. 신고 대상이냐 허가냐 이렇게 물어볼 때. 자, 그러면 또 밑에 자, 허가나 신고사항을 변경할 거예요. 자, 우리 이제 변경은 제가 항상 뭘로 보라고 했어요? 요약집. 변경은 뭘로 보라고 했어? 변경은 똑같은 행위로 보라고 그랬잖아요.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되고 신고한 사항을 변경할 때는 사전 신고를 해야 된다. 그래서 변경은 똑같은 행위로 봐라. 사전 허가, 사전 신고예요. 자, 그래서 거기 보니까 원칙적인 사전 허가 신고라는 말 나오죠. 허가 제가 그랬잖아요. 허가에 해당되는 변경이면 사전 허가, 신고에 해당되는 변경이면 사전 신고. 자, 그래서 거기 변경 허가 보니까 바팔로 나왔네. 이 건물 바닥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는 부분에 대한 변경이 돼. 허가예요, 신고예요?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는 부분의 변경은 신고잖아요. 허가잖아요, 허가. 예, 그죠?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변경이 이 신고니까 이하가 이하의 중축, 개축, 재축이 신고니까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변경은 신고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면 허가를 받아야 할 거예요. 허가에 해당되는 변경 허가, 신고에 해당되는 변경은 신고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 밑에가 신고에 해당되는 변경인데, 근데 거기서 제가 진하게 표시, 요즘 최근도 잘 나오는 게 그거예요. 건축 관계자 변경. 건축 관계자 변경. 건축 관계자가 누구라고 했어요? 건축주, 설계자, 시공자, 감리자. 건축 관계자를 변경할 때는 허가받아요? 아니면 예, 신고를 해야 돼요. 건축 관계자 변경합니다라고 신고해야 돼요. 신고입니다. 그래서 시공자 변경 신고, 건축주 변경 신고예요. 자꾸 요즘 그거 물어보고 있네요. 건축 관계자를 변경할 때는 신고다. 그래서 사전 신고합니다. 자, 그런데 원래는 제가 변경은 방금 전에 뭐라고 했어요? 예, 허가에 해당되는 변경이면 사전 허가, 신고에 해당되는 변경이면 사전 신고라고 그랬죠? 그죠? 사전 허가, 사전 신고예요. 그런데 사후에 일괄해서 신고할 수 있는 게 있네. 경미한 변경이겠죠? 경미한 변경. 사용 승인 신청할 때 신고하는 게 있대. 사후 일괄 신고. 그래서 밑에 사후 일괄 신고. 허가 신고사항 중 다음 변경에 대해서는 사용 승인 신청할 때 허가권자에게 일괄하여 신고할 수 있다 나오죠. 그래서 보니까, 보니까 자, A번 이거는 그냥 공식으로 외우는 거예요. 자, 동수나 층수를 변경하지 않는 부분에서 변경되는 부분의 바닥면적 합계가 오십. 오십에다 동그라미 치시고 오십. 아까 바팔로 그랬잖아요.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변경이면 사전 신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는 변경이면 사전 허가. 근데 오십 제곱미터 이하의 변경이면 사후 일괄 신고. 사용 신청할 때 오십은 사후 신고란 이야기예요. 사후 오십. 그 다음에 B번에 보니까 연면적 합계가 십분의 일, 일 동글뱅이. 자, 그 다음에 대수선에 해당되는 변경에 대동글뱅이. 또 디귿번 높이가 일 미터 이하이거나 일 동글뱅이. 전체 높이 십분의 일이거나 일 동글뱅이. 위치가 일 미터 이내에서 변경한다. 일. 자, 뭐 위치든 면적이든 높이든 뭐든 따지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글뱅이 쳤던 부분 정리해 보니까 오십 대 일이네요. 오십 대 일. 그래서 암기 오십 대 일.
그래서 사후 일괄 신고는 오십 대 일이다. 오십 대 일. 대가 대수선이고 바닥, 바닥 면적이 오십이고 나머지 다 일이에요. 오십 대 일, 오십 대 일, 오십 대 일이 예, 사후 일괄 신고다. 오십 대 일. 저는 싸울 때 오십 대 일로 싸워요. 자, 오십 대 일로. 그러니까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습니다. 자, 오십 대 일. 그래서 시험에 오십 대 삼 그러면 삼이 답이겠죠. 육십 대 일 그러면 육십이 답일 거 아니에요. 사후 일괄 신고. 그렇게 오십 대 일이다. 이렇게 정리를 딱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 보시고 밑에 가설 건축물 나왔는데 좀 쉬었다 하죠.